긴 미래를 장기적으로 보신다면은 이 중심부에 있는 인프라가 이미 많이 구성되어 있는 곳에 를 구입하시는 것이 투자금도 굉장히 적고 전세가 비율이 높기 때문에 가격 상승 면에서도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직방TV 시청자 여러분, 인기 아파트 전격 분석 핫파트온투어의 이승훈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인구 밀도가 굉장히 높고 인프라가 좋은 지역, 그래서 실거주자들이 많이 찾는 곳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자, 오늘은 1기 신도시 중에서 부천을 한번 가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부천은 어떤 것을 주목해야 될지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자, 그러면 지도를 통해서 부천이 어디에 입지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서울이 있고요. 서울의 왼쪽 편에 서남권 쪽에 이제 부천이 있습니다. 이 부천은 사실은 서울하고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죠. 좀 접해 있는 곳인데, 서울하고 서남권 쪽은 영등포 쪽이라든가 강서 쪽이라든가 그다음 구로구 쪽, 그 왼쪽이 바로 이제 부천하고 연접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주변 일대를 보시게 되면 안양이라든가 광명이라든가 이런 쪽하고 연접되어 있는데, 사실은 부천을 중심으로 해서 서울권 그리고 그 외곽 쪽이 전부 다 가격이 상당히 많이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부천도 최근 몇 년 사이에 가격은 상승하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좀 가격이 다른 지역에 비해선 저렴하지 않을까 이런 판단이 듭니다. 자, 우리 지하철 한번 볼게요. 지하철은 이제 현재는 7호선과 1호선이 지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부천 종합운동장역 쪽으로 여기 보이십니까? 서해선이라는 곳이 이제 또 개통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세 개의 노선이 지나가게 되고, 그렇지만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이 관심 있는 건 아무래도 gtx 노선이겠죠. gtx B 노선을 이용하게 되면은 여의도까지 7분, 서울역까지 13분이라는 굉장히 초근접 거리가 되는 거죠. 시간적 거리로는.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부천으로 유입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부천이라는 곳이 지금 인구가 한 80만 명이 조금 넘습니다. 한 82만 명 정도 작년 자료 기준했을 때 된다고 하는데요. 부천의 크기에 비해서 82만 명이라는 인구가 굉장히 인구 밀도가 높습니다. 전국 지자체 중에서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성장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천이 살기 좋은 도시로 정평이 나 있는 거는 자체 내의 인프라가 구성이 잘 되어 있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자, 편집도를 보게 되면 이 중간에 빨간색이 이제 상업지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공업지가 되어 있는 것은 일반적인 지식산업센터라든가 공장 지역들이죠. 이쪽에 일자리가 있는 것들이고, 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이제 주거지가 되겠고요. 아무래도 계획도시다 보니까 이렇게 좀 잘 특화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빨간색이 되어 있는 상업지역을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형 마트라든가 아니면 관공서라든가 백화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위아래 어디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던 이 인프라를 이용하기 굉장히 편리하죠. 도로변도 굉장히 넓은 도로이기 때문에 막힘없이 잘 뚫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부천에는 개발 계획도 지금 상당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게 되면 이제 부천 영상문화단지가 있죠. 굉장히 큰 규모의 개발이 계획되어 있는데요. 약 15만 평에 한 1,500 정도 세대가 이제 들어설 예정으로 지금 계획이 되어 있고요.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이제 부천 종합운동장역에서도 지금 개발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한 15만 평 정도가 개발이 되고 한 1,500 정도 세대가 이제 들어설 예정입니다. 자, 그만큼 인프라가 더 많이 구축될 걸로 보여지고, 한정거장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까치울역이 있죠. 이 까치울역에서는 더 큰 규모의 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한 21만 평 정도가 개발이 되면서 약 5,600세대 정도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사실은 이 근처에 있는 것들이 전부 다 자연녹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린벨트가 이 21만 평 중에 한 15만 평 정도 들어가 있다고 하죠. 그만큼 이 지역에 많은 인구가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되고 이렇게 개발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정 군부대라고 부천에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요. 이쪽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개발을 하기 위한 숙원 사업이었지만 진행이 되지 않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인허가가 나게 되면서 이쪽도 한 3,700여 세대에서 한 4,000여 세대의 입주가 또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대장신도시를 잠깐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는데요. 부천 바로 위쪽에 대장신도시가 있고 그 오른쪽 편에는 바로 이제 강서구가 됩니다. 그래서 서울과 부천 사이에 대장지구가 들어오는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곳은 한 2만여 세대 정도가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부천 대장지구 쪽에 들어서게 되면 상당히 많은 입주 물량이 생기기 때문에 부천의 구축 아파트에 좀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질문 주시는 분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뭐 일시적이나마 공급 물량이 많게 되면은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3기 신도시 경쟁률 엄청나게 셀 걸로 예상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의 어떤 공급 갖고는 수요를 초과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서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그 주변 시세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대장 신도시가 들어오는 것은 부천에게도 충분한 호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부천 같은 경우는요, 전세가 비율이 굉장히 높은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20평대 초반부터 30평대 중반 정도의 가격을 갭 가격 2억 미만으로 한번 설정을 해봤어요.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사실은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2억 정도의 금액으로 서울이라든가 서울의 인근의 아파트를 구입하는 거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갭이 많이 벌어졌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부천 같은 경우에는 좀 여러 군데의 아파트가 지금 나타나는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한 2억 5천 정도까지의 갭을 좀 더 벌려볼게요. 자, 그러면 또 더 많은 곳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상당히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전세가 비율이 높은 상태에 있습니다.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는 것이 올해 8월 달 되면은 이제 한번 사용하신 분들이 마무리가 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하반기 때는 갱신 청구권이 안 되기 때문에 새롭게 전세를 구하셔야 되는 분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거든요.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공급도 부족한 부분이기 때문에 하반기부터 전세 가격이 올라간다, 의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는 전세가가 올라갔을 때 매매가를 올려줄 수 있는 지역들이 부천처럼 전세가 비율이 굉장히 높은 그런 지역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면을 감안했을 때는 전세가가 매매가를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가 바로 부천 지역일 것 같다라는 예상이 듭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주변의 가격 상승, 그리고 교통 호재라든가 여러 가지 개발 계획들이 지금 부천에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최근 들어서 가격이 좀 올랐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그 전에 오르지 않았었던 것들을 단순히 갭매우기한 수준이었고, 향후의 가격은 앞으로의 전세가 비율이라든가 교통 호재, 그리고 개발 호재를 봤을 때는 충분히 가격 상승 여력이 있는 곳이 아니겠는가라고 판단이 듭니다. 부천 중에 이제 중동 신도시는 30년 연한을 이미 채웠거나 곧 있으면 채워질 아파트들이 상당히 많죠. 그런데요, 부천 같은 경우는 사실은 1기 신도시 중에서는 용적률이라는 것이 가장 높습니다. 예, 이것은 사업성하고 직결되는 요소인데 그만큼 대지가 좀 작다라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1기 신도시에 비해서는 재건축이 활성화되긴 조금 어렵다라는 단점은 있어요. 하지만 그 대안으로 요즘에 많이 뜨고 있는 사업이 있죠. 바로 리모델링 사업. 자, 그리고 제가 작년 초에 부천 쪽에 리모델링을 추진하는 단지를 몇 가지 살펴봤었거든요. 그게 이제 반달마을, 한라마을, 포도마을, 은하마을 이런 것들이었는데 최근 들어서 부천을 알아보니까 그 사이에 리모델링 추진 단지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구체화되게 되면은 아무래도 가격 상승이 더 가팔라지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자, 이제 부천의 아파트는 굉장히 많죠. 가격대를 보게 되면은 30평대가 이제 7억대 초중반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고, 20평대는 약간씩 상이합니다만 5억대 후반에서 6억 전후 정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아직은 저렴하다고 느껴지는 것은 새 아파트가 생겨났을 때의 가격이 굉장히 높게 형성돼 있거든요. 부천 종합운동장 쪽에 있는 여월 휴먼시아 아파트 같은 것들은 이제 GTX를 직접적인 영향을 받다 보니까 가격이 훨씬 더 높고요. 그러나 이렇게 동떨어져 있는 곳보다는 이렇게 많은 주거벨트가 형성되어 있는 것이 가격이 더 비싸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쪽이 연차가 훨씬 더 새 거이고 그다음에 GTX 호재를 받기 때문에 그렇지만 긴 미래를 장기적으로 보신다면은 이 중심부에 있는 인프라가 이미 많이 구성되어 있는 곳에 주변에 구축 아파트를 구입하시는 것이 아무래도 투자금도 굉장히 적고 전세가 비율이 높기 때문에 가격 상승 면에서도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은 1기 신도시 중에서 부천 중동 신도시를 좀 알아봤습니다. 주변의 대장 신도시, 그리고 서울과의 접근성, 그 다음에 각자 아파트만의 특징들이 있고 리모델링이 활성화되고 있고 교통호재나 개발호재가 많다, 이런 얘기를 좀 드렸는데요. 그만큼 관심을 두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드는 그런 지역이 아닐까 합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승훈 소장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지역을 찾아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